서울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어디일까요? 강남만은 아니죠. 바로 이 한강을 품은 자리입니다. 한남 더힐 평당 일억 이천선, 성수갤러리아 구천만 원대, 최근 실거래를 찍은 압구정 현대 일억 팔천만 원대. 바로 한강을 소유한 자가 서울을 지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강 북쪽에 아직 남아있는 저층 한강변 지역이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여의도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되는 곳, 바로 여기입니다. 한강 조망, 역세권, 도심 접근성, 서울에서 이 세 박자를 모두 동시에 가진 마지막 지역, 바로 마포 한강변, 한강 북쪽의 마지막 빈칸이기도 하죠. 노후도 칠십 퍼센트 이상, 저층 주택이 빡빡하게, 이곳은 한강변 역세권 재개발로 곧 폭발합니다. 용산이 불을 지폈고요. 성수동이 그 불꽃을 키웠습니다. 이제 그 불길 마포구 한강변 재개발로 향하게 되는 거죠. 한강은 더 이상 만들 수가 없습니다. 마포 한강변, 한강 프리미엄의 마지막 승부처이죠. 한강변 프리미엄의 주택수 제외까지 가능한 특급 매물, 젠트롱이 직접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강의 마지막 불씨, 그 기회를 잡는 자가 서울의 미래를 선점하게 됩니다. 여기는 젠트롱입니다.